3D 아뜨리의 애프터이펙트 강좌 시작합니다. 첫 번째 강좌부터는 Element 3D의 활용에 대한 실무 강좌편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3D 프린터와 ZBrush 강좌를 진행할 계획이라 애프터 이펙트의 최강 플러그인 Element3D 강좌를 진행하실 남선생님을 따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강좌 Element 3D의 실무편을 강의할 모르면 꽉꽉 물어봐 남자 강사 아재 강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첫 시간이니 지금부터 모르면 꽉꽉 물어봐 아재 강사님을 모시고 도대체 어떤 강력한 놈인지 Element 3D의 실무편을 낱낱이 홀라당 벗겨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실무적인 3ds Max 작업 view입니다. 기존의 3D 프로그램 렌더링 방식은 시간 싸움하는 애니메이터들에겐 쥐약입니다. 물리적 계산으로 실감나는 현실 빛세계를 표현하는 글로벌 renderer는 더 느리죠. 이젠 게임 엔진처럼 실시간이 화두입니다. 실시간 render는 디자인 영역에 더 많은 열정과 시간을 쏟게 되어 quality를 높일 수가 있게 해주죠. 요즘 게임 화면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게임 동작 화면인지 동영상 화면인지 quality가 높아요.
Element3D 첫 시간 살펴볼 것은 첫째, OBJ 모델 import하여 Element 3D에서 실시간 재질 주기. 둘째, OBJ 시퀀스 모델링 불러와 Element 3D에서 실시간 moving 주기. 모델링화는 전문 3D 소프트웨어에서 하세요.
OBJ도 저장할 때 나름 규칙이 있고요. 일단 기본적인 재질은 부여합니다. 멀티 재질도 가능합니다.
Texture map은 Element 3D에서 나중에 따로 줄 수가 있습니다. 투명값 재질은 유리에 주고 골드 재질은 시계 몸체 부분에 주고 저장할 object를 전체 선택. Export Selected에서 OBJ를 찾아 아무개나 name 치면 옵션 창이 나옵니다. 면은 무조건 삼각면입니다. 반드시 triangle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아래 있는 세 가지 항목은 모두 체크하고 Material 재질과 정보 파일은 저장합니다. 또 아래 세 가지 항목은 모두 체크하고 로그 파일은 없어 도구만 해제합니다. 그런 후 Export 눌러 저장하면 끝. 그런 후 애팩 열고 Element 3D로 import하면 됩니다. 명령창들은 보기 좋게 옮겨놓고 재질 속성 등을 변경합니다. Element에 Any키를 주거나 외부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object를 시퀀스 OBJ로 저장하고 불러오면 real-time render preview하기 짱입니다. Max에서 기본 도형으로 더 쉽게 보여드릴 테니 잘 보고 익혀두세요.
자, 그럼 예제를 통해 따라해보세요.
Standard Primitives의 기본 도형들을 꺼내봅니다. Element 3D의 기능을 알기 위한 용도이므로 굳이 모델링을 안 해도 무방하죠. 모두 회색 재질이라서 구분하기 쉽게 색상만이라도 변경해줍니다.
Element 3D에서 알기 쉽게 하기 위해 재질 이름도 부여하면 더 좋습니다. 그런 후 전체 선택해서 Export Selected 선택하여 OBJ 저장합니다. OBJ 옵션 창에서 반드시 삼각면을 선택하고 체크해야 할 부분을 알아두세요. 3dsmax에서 OBJ로 export 할 때 다음 사항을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export하면 OBJ가 저장되는 거죠. 자, 이제 애팩을 띄어 Composite 창에서 solid를 생성시킵니다. Solid의 색상을 눈에 띄게 알아보기 쉬우라고 밝은 노란색으로 이름도 L3D라고 지정해줬습니다. Effect 플러그인 항목에서 비디오 파일의 Element 3D를 찾고 바로 더블 클릭 적용 element 명령 안에서 Scene Setup 버튼을 클릭하세요. OBJ를 불러들이면 색상 재질도 그대로 들어온 게 보이네요. 속성창들을 보기 편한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고요. 재질은 preset에서 아무거나 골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씬에서 사용되지 않는 재질들은 삭제하여 정리할 수 있습니다. 창을 닫고 나와 컴프창 화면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돌려봅니다. 평탄한 바닥이 필요하군요. 기본 도형은 바로 만들 수 있게 Creative가 있어요. 정사각형을 불러 수직 스케일 줄이고 수평 스케일을 좌우로 늘려서 납작하고 넓은 바닥을 만들어 봅니다.
반사가 잘 되라고 유리 재질을 바닥에 주니까 배경은 잘 비추지만 물체 반사는 전혀 안 보이는데요.
방법은 이 아이콘을 눌러 나오는 반사 모드를 Mirror Surface로 바꿔줍니다.
아, 이제 나타나 보이네요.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은 카메라의 시작 키와 마지막 키를 줘서 쉽게 moving을 줄 수 있지요.
기본 작업이 매우 직관적이군요. 3D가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 OBJ 시퀀스 모델링 불러와 Element 3D에서 실시간 moving 주기. 움직이는 object들은 시퀀스로 어떻게 뽑게 되나요?
Sequence Object라 함은 맥스에서 작업한 애니메이션을 이미지 파일이 아닌 일련의 object 파일을 불러들여 Element 3D를 통해 연속된 움직임을 구현하는 거죠. 맥스에서 자체적으로 기능은 없어요. Sequence OBJ를 뽑으려면 무료로 제공하는 스크립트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OBJ sequence 스크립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Element 3D에 최적화된 스크립트를 권합니다. 우선 sequence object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회니까 여기까지만 배우고 다음 편에는 엘레먼트 내부에 존재하는 다양한 명령들을 통해 세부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요. 한 번에 모든 걸 마스터할 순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편에는 더 짭짤한 내용을 알려주세요. 가만 보면 애팩이 참 훌륭해요. 플러그인도 다양하고 효과 좋은 게 많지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네. 잘 보셨나요? 모르면 꽉꽉 물어봐. 아재 선생님의 엘레먼트 첫 강좌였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즐 애팩.